출이반이는 전국시대 맹가의 맹자, 양회왕 하에서 가장 먼저 유래한 성어입니다. 출이반이의 원래 의미는 당신이 다른 사람을 대하는 그대로 다른 사람 또한 당신을 대할 것이다 라는 뜻입니다. 현대 중국어에서는 사람의 말과 행동이 변덕스럽고 앞뒤가 서로 맞지 않음을 가리키는 말로 주로 사용됩니다. 전국시대 어느 해에 추나라와 노나라 사이에 전쟁이 벌어졌습니다. 추나라 백성들은 평소 통치자들에게 불만이 많았기 때문에 추나라의 관리들이 노나라 군내의 공격을 받을 때 백성들은 그들을 구해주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 추나라는 전쟁에서 패배했으며 30명이 넘는 관리가 목숨을 잃었습니다. 추나라 목공은 이 사실을 알고 매우 불쾌해했습니다. 마침 그때 맹자가 추나라를 방문하자 추목공은 맹자에게 물었습니다. 이번 전쟁에서 추나라 백성들은 관리들이 죽어가는 것을 눈앞에서 보고도 수수방관했으니 실로 가증스럽습니다. 그들을 죽이자니 수가 너무 많아 다 죽일 수도 없고 죽이지 않자니 앞으로 또 이런 일이 생겼을 때 아무도 구하러 나서지 않을 것입니다. 이러한 풍조는 실로 용납할 수 없으니 제가 어찌하면 좋겠습니까? 맹자가 물었습니다. 왕께서는 어찌하여 이런 일이 벌어졌는지 아십니까? 추목공은 모르겠다고 답했습니다. 맹자는 문제의 핵심을 짚으며 지적했습니다. 백성들이 죽어가는 것을 보고도 구하지 않은 것은 전적으로 그 관리들의 책임이라는 것이었습니다. 맹자가 말했습니다. 흉년이 들었을 때 추나라 백성들은 살아갈 길이 막막하여 젊고 힘센 자들은 밖으로 나가 떠돌았고 늘고 약한 자들은 길에서 굶어 죽어 그 시신이 산골짜기와 들판에 버려졌습니다. 그러나 왕의 곳간에는 양식이 가득하고 의식주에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왕의 신하들은 백성의 생사에 전혀 무관심하여 재난의 실상을 왕께 알리지도 않았습니다. 그들은 재난을 당한 백성을 구제하기는커녕 오히려 수탈을 강화하고 백성들을 해쳤습니다. 백성들이 어찌 이 관리들을 미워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 그들이 위험에 처했을 때 백성들이 구하러 가지 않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증자께서 일찍이 말씀하시길 주의하라. 너에게서 나가는 것이 너에게로 돌아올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당신의 백성들은 그동안 원수를 갚을 길이 없다가 이번에 마침 기회를 얻은 것입니다. 그러니 왕께서는 백성들을 원망하지 않아야 합니다. 만약 왕께서 인자한 정치를 베풀어 백성을 아끼신다면 백성들 또한 왕과 관리들을 아끼고 위험한 순간에 기꺼이 자신의 목숨을 희생할 것입니다. 추목공은 맹자의 말을 듣고 크게 깨달아 인자한 정치를 시행하기 시작했고 추나라는 점점 강성해졌습니다.
사람은 신의가 없으면 바로 설 수 없고 나라는 신의가 없으면 날로 쇠퇴합니다. 성실과 신의는 보이지 않는 힘으로 언제 어디서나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합니다. 성은 마음속의 정성스러움을 성실하고 진실됨을 강조하며 신은 사람에 대한 믿음으로 신용과 신뢰를 중시합니다. 성실과 신의는 한 사람이 세상에 바로 서는 근본입니다. 맹자가 말했듯이 성실함은 천도의 도리요. 성실에 지려 노력하는 것은 사람의 도리다. 오직 성실과 신의를 지키는 사람만이 진정으로 인격이 고상한 사람이라 할 수 있습니다. 만약 성실과 신의의 중요성을 무시하고 말과 행동을 수시로 바꾸며 변덕스럽게 행동한다면 훗날 다른 사람의 도움이 필요할 때 아무도 자신을 도와주려 하지 않는 것을 발견하게 될 것이며 필연적으로 막다른 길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출, 날 출, 은 나가다, 나오다 라는 뜻입니다. 이, 너 이는 너, 당신이란 뜻을 가진 옛 인칭 대명사입니다. 반, 돌아올 반, 은 돌아오다, 되돌아가다 라는 뜻입니다. 이, 너 이는 다시 한번 너, 당신을 사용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의 심층 탐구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출이반이.
아, 네, 출이반이.
보통 뭐 말 바꾼다, 약속 뒤집는다 이런 뜻으로 쓰죠. 그런데 말이죠. 이 말의 원래 시작은 지금 우리가 아는 뜻하고는 상당히 달랐다는 사실. 혹시 아셨나요?
네, 맞습니다. 오늘 저희가 좀 살펴볼 자료들을 보면요. 이 성어의 그 뿌리 깊은 역사랄까, 또 의미가 어떻게 변해왔는지가 잘 드러납니다. 이게 단순히 개인 간의 약속 문제, 이게 아니었어요.
아, 그래요?
네, 고대 정치 철학에서 비롯된 아주 심오한, 뭐랄까, 개념이었죠.
와, 정치 철학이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네, 좋죠. 그럼 이 성어 대체 어디서 처음 나왔을까요? 이게 놀랍게도 2000년도 훨씬 더 전이더라고요. 유학자 맹자, 그 맹자의 책에 등장합니다.
네, 맹자요.
아, 근데 맹자가 직접 만든 말은 또 아니에요. 그보다 더 앞선 시대의 현인, 증자라는 분의 말을 인용한 거였어요. 출오이자 반오이자야. 이게 원문이죠.
맞습니다. 너에게서 나간 것은 너에게로 돌아온다. 이 말인데 여기서 핵심은 그 반자예요. 지금은 우리가 뒤집다로 많이 생각하지만
네, 반대하다 뒤집다.
그렇죠. 근데 원래는 그게 아니라 돌아오다, 보답받다, 되돌려받다 이런 뜻이었어요.
아, 돌아온다?
네.
그러니까 네가 남한테 한 그대로 너에게 돌아온다. 약간 인과응보 같은 거죠. 상호관계 법칙.
와, 그럼 지금 우리가 쓰는 뜻이랑은 완전히 결이 다르네요. 개인적인 약속 파기랑은 거리가 멀어요.
그렇죠. 시작은 완전 달랐어요. 어떤 사회적인 작용 반작용 법칙 같은 느낌이었죠.
이 개념을 그럼 맹자는 어떻게 썼나요? 그냥 이론으로만 둔 건 아닐 텐데요.
아, 아주 구체적인 상황에 썼습니다. 초나라 군주 추목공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하고 대화할 때 나와요.
네네.
군주가 막 한탄을 하는 거예요. 아니, 전쟁이 나니까 관리들은 목숨 걸고 싸우는데 백성들은 그냥 구경만 한다. 도와주질 않는다. 이렇게요.
군주 입장에선 답답했겠네요.
그랬겠죠. 근데 그때 맹자가 딱 꼬집어서 말합니다. 옛날에 흉년 들어서 백성들 굶주릴 때 군주님 창고는 그때 가득 차 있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묻는 거죠.
아, 따끔한데요?
네, 그러면서 지금 백성들이 보이는 그 무관심 냉담함은요, 과거에 군주께서 그들에게 보였던 그 냉담함이 그대로 돌아온 것뿐입니다. 라고 지적해요. 통치자가 백성을 어떻게 대하느냐가 결국 부메랑처럼 자기한테 돌아온다. 이 정치적인 결과를 설명하는 아주 심오한 경고였던 거죠. 결국 인정, 어진 정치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맥락에서 이 말을 쓴 겁니다.
야, 원래 뜻이 이렇게 깊었군요. 근데 지금은 왜 말 바꾸는 사람한테 쓰는 말이 됐을까요? 이 의미 변화가 궁금한데요.
네, 그 원래의 깊은 뜻이 시간이 흐르면서 점점 희미해진 거죠. 특히 중국 역사를 보면 청나라 말기, 그때 사회가 엄청 급변했거든요.
아, 청나라 말기요?
네, 그때 이제 사람들이 일상에서 쓰는 말, 구어체 문장, 이걸 백화문이라고 하는데 이게 막 퍼지면서 의미가 크게 바뀌기 시작해요. 좀 더 실용적으로요.
결정적인 증거 같은 게 있을까요?
있습니다. 당시 소설들에서 그 증거가 딱 나타나요. 예를 들어 이보가라는 작가가 쓴 관장현영기라는 소설이 있거든요.
네.
거기에 이런 대사가 나와요. 나는 출이반이 하는 그런 일은 할 수 없다. 뭐 이런 식인데 여기서 출이반이는 누가 봐도 한 말을 뒤집는 것, 즉 약속을 어기는 행위를 뜻해요. 명백하게요.
아, 소설에서 이미 그렇게 쓰이고 있었군요.
그렇죠. 반자가 원래 돌아오다 말고도 뒤집다, 반대하다 이런 뜻도 있잖아요.
네, 그 뜻도 있죠.
그 두 번째 의미가 점점 더 강해진 거예요. 그러면서 원래의 그 철학적이고 인과응보적인 의미는 슬쩍 밀려나게 된 거죠.
아무래도 추상적인 정치 철학보다는 뭐랄까 일상에서 겪는 약속 어기기, 이게 더 사람들한테 와닿았을 수도 있겠네요.
네, 정확합니다. 사회가 점점 복잡해지니까 사람들 사이에 신뢰를 저버리는 행위, 이걸 딱 꼬집어 말할 단어가 필요했을 거고 마침 출이반이가 그 역할을 맡게 된 셈이죠. 어떻게 보면 언어가 사회 변화에 맞춰서 적응한 결과라고 볼 수도 있겠고요.
그래서 오늘날 출이반이는 굉장히 부정적인 단어가 됐군요. 특히 유교에서 제일 중요한 덕목 중 하나인 신, 믿음, 이거랑 정면으로 부딪히는 개념이 된 거네요.
그렇죠. 공자님도 사람이 믿음이 없으면 뭘 할 수 있겠냐고 할 정도로 신뢰를 중요하게 여겼으니까요.
그런데 여기서 또 재밌는 점이 있다고요?
네, 이게 또 흥미로운 지점인데 유교 사상 안에서도 약속을 뭐 무조건 그냥 맹목적으로 지켜야 한다 이렇게만 보지는 않았다는 거예요.
어, 정말요? 약속은 중요하다고 하면서?
네, 맹자가 또 이런 말도 했거든요. 큰 인물은 말에 반드시 믿음이 있는 것만은 아니고 행동에 반드시 결과가 따르는 것만도 아니다. 오직 의, 즉 정의로움이 있는 곳을 따를 뿐이다.
와, 그럼 때로는 약속을 깨는 게 더 의로운 행동일 수도 있다.
그렇죠. 그런 맥락인 거죠. 예를 들어 부당하거나 잘못된 약속이라면 그걸 지키는 것보다 깨는 것이 오히려 더 의에 맞을 수 있다는 유연성을 보여주는 거예요. 신뢰, 신, 보다 더 높은 가치로 의, 정의를 제시한 셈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대사회에서 출이반이가 이렇게까지 강하게 비난받는 이유는 뭘까요?
네.
단순히 약속을 어겨서?
글쎄요, 단순히 그것만은 아니겠죠. 생각해보면 정치인의 공약 파기, 뭐 기업 간의 계약 위반, 또 개인들 사이의 신뢰 훼손, 이런 모든 출이반이 행위들은요.
네?
결국 우리 사회가 돌아가는 기본 바탕, 즉 예측 가능성과 상호 신뢰, 이 근간을 흔들기 때문 아닐까요?
아, 예측 가능성과 신뢰. 그렇죠. 그게 무너지면 사회가 혼란스러워지니까.
맞습니다. 그래서 단순한 말 바꾸기를 넘어서 관계나 시스템 자체를 파괴하는 행위로까지 인식되는 거죠. 당신도 주변에서 이런 일들 보거나 겪으면서 좀 답답함 느끼신 적 아마 있으실 겁니다.
네, 그럼요. 있죠.
오늘 저희가 출이반이라는 이 네 글자 성어가 걸어온 길을 한번 쭉 따라가 봤는데요. 고대 정치 철학에서의 인과응보 원리에서 시작해서 시대를 거치면서 현대의 약속 파기라는 의미로 정말 극적인 변화를 겪었죠.
네, 정말 드라마틱한 변화네요.
이 변화가 단순히 단어 뜻만 바뀐 게 아니라 우리 사회가 어떤 가치를 더 중요하게 여기게 되었는지 그 변화를 보여주는 거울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뭐랄까, 공동체나 지도자의 책임 문제에서 개인 간의 신뢰 문제로 초점이 좀 옮겨온 느낌이랄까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한번 생각해 보죠. 출이반이의 그 원래 의미, 당신의 한 행동은 결국 당신에게 돌아온다. 이 메시지, 당신은 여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깊은 질문이네요.
단순히 남이 약속 어기는 걸 비난하는 데서 그치지 않고 어쩌면 우리 자신의 행동 하나하나가 미래에 어떤 결과로 나에게 돌아올지 이걸 한번 성찰하게 만드는 그런 깊은 지혜가 담겨 있는 건 아닐까요?
네, 충분히 그럴 수 있겠네요. 원래 의미를 되새겨볼 필요가 있겠어요.
오늘 저희의 탐구가 당신에게 잠시 멈춰서 생각해 볼 만한 그런 거리를 던져드렸기를 바랍니다. 다음 심층 탐구에서 또 다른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